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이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 콤텍시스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포인트 잡아드릴 텐데요. 오늘 여러분들 콤텍시스템이 장중에 굉장히 강세였습니다. 시세도 좋았고요. 거래량도 뭐 역대급으로 터졌습니다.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일단은 저는 콤텍시스템 오늘 종가상 6% 정도 올라서 마감됐어요. 1,005원이네요. 오늘 종가가. 근데 보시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응이 정말 쉽지 않다. 대응이 쉬운 종목이 아니다. 그런 구간 아니다. 말씀을 먼저 드려보고 싶어요. 좀 어려운 시기 아닐까. 대응하는 것 자체가. 대응이라는 건 여러분 뭐냐 하면 우리가 여러분 주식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거 뭐예요? 언제 사가지고, 그죠? 언제 팔지. 그 다음에 내가 비중은 내가 여기다가 얼마를 넣을지. 그 다음에 내 심리 상태는 얼마나 안정적일지, 불안감이 덜할지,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이제 종합적으로 보면 좀 어려운 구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쉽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전반적으로 콤텍시스템이 지금 오늘 왜 올랐는지 이 부분들 제가 포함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오늘 아마 거래량이나 수급 보고서 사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시세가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아마 단기 매매 때문에 좀 들어오신 분, 주주분들이 좀 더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 좀 해보고, 지금 일단은 콤텍시스템이 오른 부분들은 그 장중에 좀 뉴스들이 좀 몇 개 나왔었어요. 몇 개 나왔는데 오늘 나온 뉴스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종목 뉴스를 오늘 제가 요거를 좀 가지고 왔는데, 제목을 보시면 엔비디아 AI 플랫폼 오픈시프트 도입, 레드햇 총판 자격 부각 상승세 이렇게 써 있는데요. 오늘 레드햇이 좀 갑자기 부각이 되면서 여기요, 요 레드햇이 좀 부각이 되면서 레드햇 관련주, 그거보다 좀 개념을 키우면 엔비디아 수혜주라고 보는 거죠. 엔비디아 수혜주로서 레드햇을 거쳐서 가는 부분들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무기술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도 갔고요. 그죠? 관련된 종목들이 좀 움직였는데 거기에 더해져서 콤텍 시스템도 동일한 재료로 움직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오후에 나온 기사고요. 오늘 오후 기사고 보시면 AI 쪽으로 지금 뭐 엔비디아 필두로 시세들이 좋잖아요. 관련된 종목들 기대감으로 상당한데 지금 대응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별개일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지금 기사 내용만 놓고 보면 여러분 나쁘지가 않아요. 뭐 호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호재성 기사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일단은 엔비디아가 레드햇의 오픈시프트를 도입해 대규모 인공지능을 구축하게 되고 밝히면서 콤텍 시스템이 강세다. 콤텍 시스템은 레드햇 총판 자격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기사가 좀 적혀 있죠. 그리고 마지막 단락에 여러분 보시면 콤텍 시스템은, 제가 좀 표시를 좀 해드릴게요. 마지막 단락에 보시면 콤텍 시스템은 레드햇 총판 자격을 가지고 있어 시장에서 부각된 것으로 풀이된다. 또한 콤텍 시스템은 바스트 데이터의 아시아 지역 총판사이기도 하다. 엔비디아가 지분 투자한 바스트 데이터의 스토리지도 도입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면은 엔비디아의 간접적인 부분들, 엔비디아가 이제 지분 투자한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이제 바스트 데이터라는 데고, 이 바스트 데이터의 아시아 지역 총판사가 콤텍 시스템에 연결되는 이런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여러 가지 기대감들을 찾는 부분들이 좀 분주한데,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바로 엔비디아 수혜주 찾는 부분들이 많죠. 왜냐하면은 뭐 인공지능 시세, AI, 그죠? 요거 필두로 해서 엔비디아 시세도 좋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엔비디아 관련된 수혜주를 찾는 움직임이 활발하고 관련된 종목들이 거의 테마주 이러면서 움직임이 순환매가 강합니다. 이런 상황인데 엔비디아 관련된 부분들을 놓고 보면 재료에 대한 부분도 여기 마지막에도 좀 써있긴 하지만 좋아요. 호재인데, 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그 콤텍 시스템이 뭐 시세가 이제 어렵습니다, 끝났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아니고, 제가 보는 바로는 단기 고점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움직임이라고 봐요. 오늘이. 그러면 중간에 좀 밀릴 가능성도 역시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밀린다고 가정하면 밀릴 때 여러분들 어떤 전략을 갖고 계신지가 이미 머릿속에 있으시면 상관은 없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가 이미 비중이 좀 적다. 나 비중이 적은데 얼마 안 탔어요. 그래서 만약에 빠지면 나 그때 더 살 겁니다. 이러면 상관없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나는 오늘 수급 보고서 어떻게 단기 매매하려고 샀는데 일단 내가 살 때는 괜찮아 보여 샀는데 사고 나니까 약간 고점 같기도 하고, 아 불안불안하네 약간 이런 느낌이 계신 분들이 저는 더 많을 수 있다고 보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중 조절에 대한 측면까지 아마 생각을 안 하셨을 거예요. 전략에. 그럼 원하시는 비중을 이미 다 담으셨을 텐데 이렇게 해서 수익이 쭉 나면 상관이 없죠. 근데 얘가 만약에 조정이 나왔을 때 그럼 하실 수 있는 전략이 만약에 손절밖에 없다. 그러시면 전략을 좀 잘못 세웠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앞으로 나올 만한 재료들이 좀 있죠. 있는데 인공지능이고 NVIDIA, 그죠? 이쪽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있을 수 있는데, 오늘 움직임에 대한 부분을 제가 쉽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건 왜 그러냐면, 자, 여러분들 분봉을 보시면요, 뭐 10분봉 이런 거 볼까요? 보시면 오늘 움직임도 보시면 하루만 놓고 보더라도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이렇게. 그리고 30일 날 보시면, 자, 30일 날이면 5월 30일이에요. 5월 30일 날 보시면 시세가 이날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하루 쉬었고 오늘 장중 급등인데, 제가 보는 바는 뭐냐 하면 지금 가격적으로 여러분 보세요. 보면은 1,100원 정도 라인 있죠. 요 정도 가격입니다. 1,100원 정도인데 지금 일단은 여기가 관건이에요. 중요 가격이에요. 여기가. 그건 무슨 의미냐면 이 1,100원 매물이 좀 많아요. 제가 볼 때는. 바로 넘어서기 쉽지 않은 매물대라고 저는 봅니다. 1100원대가. 그러면 이 매물대를 넘어서는 거를 보고 전략 잡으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만약에 나는 콤텍 시스템에 대한 굳은 믿음이 있어서 난 내 기준에 너무 좋아 보이는데 무슨 소리입니까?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분들은 뭐 조정이 나오던 말던 그냥 보유해서 가는 방식으로 가시는 거고, 회사를 믿음으로 가시는 분들은, 그죠? 그냥 보유해서 가시는 거고, 다만 내가 정말 믿음으로 가는 부분들은 아니고 그냥 한두 구간 끊어먹고 나오려고 했고 그냥 단기 매매 어느 정도 수익 나면 챙기려고 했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볼 때 중요 가격은 1100원입니다. 현재 구간은. 그러면 이번 6월 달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6월 달에 보시는 가격은 여기가 기준이에요. 1100원. 그럼 여러 가지 대응이 될 수 있는데 1100원이 넘어설 때쯤 1100원 근처에서 한번 끊어서 아마 수익 챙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 1100원이면 모두 다 수익이실 테니까. 그러면은 1100원일 때 한번 수익 챙기셨다가 그 다음에 다시 밀릴 때 혹은 1100원이 다시 지지라인으로 바뀔 때, 지지라인이 형성됐다고 봤을 때 다시 2차전 이렇게 준비하셔도 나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뭐냐면 지금 움직임은 1100원 정도, 그러면은 빠르면 오늘일 수도 있고요. 오늘 1100원 왔었잖아요. 1120원. 그러면 빠르면 오늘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 구간이. 그러면은 제가 표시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아마 더 편하실 거예요. 지금 표시를 해드려 볼게요. 1100원이다. 그러면 1100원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 구간이니 단기 고점에 대한 관점이 오늘 왔을 수도 있고요. 이미 빠르면, 아니면 앞으로 며칠 내에 여기 테스트를 다시 갈 수도 있겠죠. 1100원 정도쯤 이렇게 장중에. 그러면 한 번쯤 챙겨놓고 혹은 비중을 좀 줄였다가 이 이후에 여기가 만약에 돌파가 나오고 나서, 그죠? 이렇게 보세요. 돌파가 나오고 나서 그 이후에 1100원 라인을 다시 지지받는 모습들이 좀 나온다고 하면 이때쯤에 다시 한번 미련이 남는 분들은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거는 좀 긍정적인 요소로 해석했을 때가 이 정도고요. 그게 아니고 최악을 가정하면 만약에 오늘 장중에 1100원대가 단기 고점이었다 그러면 내일 이후의 흐름은 어떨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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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좀 빠질 가능성이 있죠. 가격 뭐 950원, 900원 이런 식으로 빠질 수도 있잖아요. 밀릴 수 있잖아요. 밀린다 그러면 되게 피곤한 구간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자, 오늘 레드햇 관련된 종목들이 좀 많이 움직였습니다. 시세가 좀 좋았고, 레드햇 갑자기 이슈가 됐는데, 자 보세요. 나무기술이 오늘 상한가 갔잖아요. 나무기술 상한가가 거래량도 굉장히 많았습니다만, 이게 보시면 내용이 여러분들 이게 새로운 내용이 아니고, 제가 기사를 하나 보여드리면, 자, 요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3월달 기사예요, 여러분들. 올해 3월 2일 날 기사죠. 제목 보시면 나무기술 엔비디아 레드햇 AI 플랫폼 오픈시프트 클라우드 도입 레드햇과 공동 출시 이러면서 오늘 나온 재료하고 거의 비슷한 제목으로 기사가 이미 있어요. 뉴스가. 그러면은 처음 나온 소식이 아니란 얘기죠. 그렇죠? 그럼 보세요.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오늘 나무기술 상한가 간 부분들은 레드햇에 대한 수혜 기대감으로 간 거고, 그 레드햇의 수혜 기대감으로 나무기술 시세가 가면서 덩달아 약간 분위기 탄 부분들이 콤텍 시스템이 좀 장중에 있었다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뉴스가 만약에 새로 나온 처음 뉴스라 그러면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을 단기간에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인데, 지금 얘는 새로 나온 뉴스가 아니기 때문에 기존에 몇 개월 전부터 있었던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 부분들이 불확실성을 좀 더 증대시킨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대응에 있어서 마냥 상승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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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볼 만한 시기는 아직은 아니다. 조금 더 돌 다리를 좀 두들겨 보시는 전략이 필요하시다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변수에 대한 부분들은 나무 기술이 장중에 시세를 지속적으로 내는지, 아니면 나무 기술이 만약에 장중에 밀린다 그러면 콤텍 시스템도 같이 따라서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저는 제가 분석한 바로는 단기간에는 단기 고점 나온 이후에 좀 밀릴 가능성이 좀 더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고, 앞으로 대응에 대한 부분들이 좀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탈출 기회가 없거나 이렇다고 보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강조를 해드리면 어떤 구간이냐, 장중에 좀 면밀히 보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가능성은 당연히 뭐 상승도 있고, 자 보세요. 상승할 가능성 당연히 있다고 봐야겠죠. 하락 가능성은 어때요? 저는 하락 가능성도 당연히 있다고 봅니다. 지금 단기 관점으로 봤을 때예요. 그러면 상승 나온다 그러면 문제는 없죠. 다만 이제 하락 나올 때 전략 여러분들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보고, 하락에 대한 전략이 없으신 분들은 좀 세우시는 게 맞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 단기 관점으로 봤을 때 콤텍 시스템이 간 부분들은 레드햇에 대한 부분들로 했는데 이게 새로 나온 뉴스는 아니었다. 그 말씀을 드리고, 나무 기술이 관련된 이슈로 더 강한 시세가 나오니 이 종목과 시세가 연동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 지나면서 나무 기술을 보세요. 나무 기술이 오르는지 빠지는지 거기에 따라 전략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요 상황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콤텍 시스템 주주분들이라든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서 전략 꼭 세우셨으면 좋겠고, 아, 그 상황은 알겠는데 내가 좀 바쁘거나 주식을 좀 잘 모르는 측면이 있어서 좀 어떻게 할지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겠다 이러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전략에 대한 부분들 좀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혜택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시간대를 보니까 시간의 거래 시간대인데 한번 볼까요? 콤텍 시스템 그렇지 않아도 좀 밀렸네요. 그렇죠? 오늘 종가 1,005원이었는데 지금 4시 10분 거래 보니까 한 1% 정도 992원 네, 마감이 됐군요. 그럼 이제 10분 단위니까 좀 더 봐야 되는데 움직임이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지금 좀 쉽지 않은 구간이다, 어려울 수도 있는 구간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콤텍 시스템에서 여러분들 전략 잘 세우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혼자 하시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으시죠? 010-5865-4234번으로 문자 하나 주시면 되시고요. 문자에 콤텍 시스템이라고 종목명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매수 매도 방법 이런 부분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 전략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 도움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종목들 수익률 좋죠? 제가 최근에 유튜브 통해서 소개시켜드린 종목들인데 100% 넘는 종목이 두 종목이나 나왔습니다. KBG 디젠스였고, 제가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채널에 올려드릴 테니까 제 채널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주식 혼자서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시는 거 무료니까 이 혜택 챙겨가서 여러분들 6월 달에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4월 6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100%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KBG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KBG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3월 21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72% 수익, 그리고 4월 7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60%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4월 10일 날 현대 비앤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40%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50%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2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2023년 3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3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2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96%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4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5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40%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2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19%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010-5865-4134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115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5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010-5865-4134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12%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20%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7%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7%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14%에서 27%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